예, 안녕하세요. 메카트로닉스 공학과의 박정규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mBlock을 사용하여서 그 LED 세 개를 순차적으로 점등하는 블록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기 배선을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 보드의 이 그라운드 핀을 breadboard의 이 그라운드 선에다 연결을 합니다. 자, 엘이디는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핀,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핀에 플러스 쪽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도록 하고, 또 아이오 번지와 LED 사이에는 삼백삼십 옴짜리 저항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엘이디는 다리가 긴 쪽이 플러스가 되겠고 다리가 짧은 쪽은 마이너스이므로 그라운드와 이렇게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 배선이 완료가 됐으면은 이번에는 코딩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거는 블록 코딩이 되어 있는 상태를 나타냅니다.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현재 동작이 프로그램 완성이 됐지만은 동작이 되지 않습니다. 깃발을 클릭했을 때 이 엘이디가 점등이 돼줘야 되는데 현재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실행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한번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결에 들어가서 시리얼 포트에 현재 콤 쓰리 쪽이 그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해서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 다시 한번 클릭을 해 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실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 이럴 경우에는 연결해서 아두이노 드라이버를 설치하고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는 아두이노 드라이버는 설치되어 있으므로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한번 선택을 합니다. 자, 현재 펌웨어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상태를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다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는 한번 깃발을 클릭하게 되면은, 자, 엘이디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점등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일 번부터 순차적으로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이렇게 순차적으로 일 초 간격으로 점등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